어, 어, 벌써 밤이 됐어. 금지된 숲이죠? 포비든 포레스트. 자, 조용히 해야 돼, 여기서. 누가 올 거야? 파이어! 오! 용이야! 오! 아, 경합, 오! 야! 야! 쩔어! 완전 멋있어! 지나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, 여기 아직? 대박. 이야. 이야, 진짜 용 디테일 쩐다. 이제 경합 때 이제 미션으로 해야 될 이제 하나의 경기가 이 드래곤과 경합을 해가지고 제압하는 그런 미션이 있는데, 그 경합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용인 거죠. 어, 불을 계속 품고 있어가지고 여기 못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쪽에 뭔가 퍼즐을 풀어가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니면 투명 망토라도 입어야 되나? 어, 투명 망토를 입자. 미용. 투명 망토를 입으면 괜찮을 거야. 지나간다. 어, 못 지나가. 투명 망토도 안전하질 않네? 그러면 여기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은 반대쪽에서 퍼즐을 풀어야 된다는 얘긴데. 아, 윙가르디움 레비오사? 어, 맞았어. 오, 맞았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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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완전 신기해. 이 공으로 뭘 하나 하는 건가 보다. 공을 띄워요. 아, 이게 퍼즐이구나. 이렇게 다 진행하게끔 만들어야 되나 보다. 그러면 이어서 이쪽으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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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혹시 이거를, 아! 용의 알이었어. 용알. 이게 용알이었구나. 이리하여 해리포터가 진행하게 된다. 대박이야. 이야, 진짜 잘 만들었다. 감탄, 감탄. 어, 픽시를 잡아가지고 여기서 내려가지고. 아, 이 마법은 안 통하는구나. 해그리드는 이제 마법봉을 뺏겨가지고 마법을 잘 쓸 수가 없죠.
그래서 예전에 그 해리포터 구해줄 때도 어, 마법봉이 아니라 우산으로 마법을 썼었지. 기억이 난다. 딱딱 맞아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해그리드가 손잡이를 당길 수 있게 만들어주겠어. 당기자. 으라차차차! 야, 멋져 멋져. 아, 첫 번째 용은 불의 용이었고, 두 번째 용은 아, 타이밍 맞춰서 지나가면 되는? 야, 파란색 청룡인가봐. 어, 파란색 청룡을 뽑네. 좋아. 아우, 이 석궁 좋은데요? 어, 파워 짱이야. 마법을 못 쓰는 대신에 이런 물리 데미지가 되게 높은 걸 쓰고 있구나. 야, 대박인데? 이거? 어, 석궁 물리 데미지 쩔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물리 데미지 이거 완전 쩌는데? 일단 올라가야 되겠죠? 여기? 그렇다면 해리포터로 루모스! 저리가! 식충! 루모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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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안 먹혀? 루모스? 머글이 만든 마법봉. 어, 잠깐만. 이거 식충인데? 루모스가 안 먹혀. 그렇다면 익스펙토 패트로넘! 아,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? 안 먹혀. 멍멍! 내가 상대하겠다, 멍멍! 받아라! 어금니! 어금니 공격! 안 먹혀. 아, 이게 아닌가 봐. 다른 데 뭔가 있나 보다. 아이고! <laughs> 아! 페이가 팔 수 있는 땅 지역을 발견했어요. 여기를 봐준다, 멍멍. 여기라, 멍멍. 땅에서 보물상자가 나왔어. 뭐에 쓰는 물건인가? 이거는 아직 배우지 않은 마법이라서. 이거 빨간색, 이건 안 먹히던데? 어. 익스펙토 패트로넘! 이건 나중에 다른 마법을 배워야 열 수 있는 상자인가봐요. 아, 내 생각엔 요거 요거 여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이 빨간색 블럭들을 모아서 재조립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 잠깐만. 저 문, 방금. 아, 여기, 여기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손잡이를 만들었죠? 일단 저 위로 올라가면은 손잡이를 제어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았고, 일단은 여기로 가야지. 아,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? 야, 나와봐. 야, 나오라고. 네. 나와! 나오라고! 얘를 어떻게 잡지? 석궁으로? 받아라, 석궁! 슝슝슝! 안 먹힌다. 네, 리하이. 이거 녹색 식물 이거 왜 못 잡어? 낫으로 풀을 제거해야 될 것 같네요. 낫이 없어. 이거 루모스. 루, 루머스. 루머스. 아, 뭐야. 됐잖아. 타겟팅이 필요가 없었다. <laughs> 아, 뭐야. 너무 간단했잖아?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지금 마법봉이 없으니까 리코더로 쓰고 있는 거죠? 아, 이 버섯, 버섯을, 버섯이 그건가 보다. 점프대. 그렇지. 당겨, 당겨. 손잡이 당겨. 좋았어. 세 번째 용은, 이야, 꼬리가 아주 예술인데? 꼬리가 아주 강력한 용이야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? 실로폰을 만들었다. 아, 노래한다. <laughs> 노래한다. 노래하는 용이야. 방금 빨간색, 노란색 멜로디가 올라갔었죠? 음표가 올라갔었죠? 웃긴다. 빨간색, <laughs> 노란색, 녹색, 노란색, 파란색. <laughs> 녹색. 아이고! 아이고! 다시. 빰빰빰. 이거 리듬 게임 같아요. 이거 파타퐁이 나오는데? 녹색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시. 녹색, 노란색, 파란색. 그렇지. <laughs> 빨로파파, 빨로파초. 빨로파초. 빨, 노, 파파파파. 파, 초.
됐어! 잠들었어! 어, 꼬리로부터 자유로워졌어. 지나갈 수 있게 됐죠? 가보죠. 유후! 오! 이건 타이밍만 잡으면 돼. 아이고! 띠로리! 해그리드 말고. 어, 해리포터로 가자. 해그리드가 왠지 뚱뚱해. 야, 파워를 쩐다, 진짜. 이때야, 빨리 지나가! 아, 띠로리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점프대, 아, 이렇게 짧아. 어. 야. 간단한 거 같으면서도 약간 어렵게. 어, 약간 허접한 거 같으면서 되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 요런 게임 스타일이지. 멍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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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에 뭐가 있다, 멍멍! 팽이야, 그거 이제 더 이상 캘 필요가 없어. 검은색 금고는 아직 우리가 꺼낼 수가 없다고. <laughs> 내일 예비훈련가요? 네, 잘 다녀오세요. <laughs> 네, 오늘 방송은 어, 해리포터 <clears throat> 시리즈 한 두세 개 정도 하려고요. 윙가르디움 레비오! 어이? 이건 어디, 뭐, 뭐에 쓰는 물건인데? 이 퍼즐은, 아, 알겠다. 어, 이 퍼즐은 여기서 물을 떠가지고, 어, 여기다 물을 떠. 이렇게 물을 떠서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뿌리는 퍼즐인 것 같아. 불을 꺼, 끄면은 이렇게 되는 게 아닐까? 불 끄는 퍼즐. 어, 불 끄는 퍼즐. 야, 진짜 퍼즐 중에 이런 퀄리티의 퍼즐이 많이 없어요. 어, 근데 물 양이 부족한가? 이렇게 잘 안 꺼져, 불이. 이 방법이 아닌가? 불이 잘 안 꺼져. 아예 그냥 수족관을 그냥 뒤집어 엎으면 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빰밤밤. 윙가르디움 레비오. 다시 재도전. 한 개만 집중 공략을 해야 되겠다. 어, 세 개를 다 끌 생각을 하지 말고, 어, 한 개를 집중 공략해. 어, 됐어, 됐어. 어, 껐죠, 하나? 아, 아래쪽으로 이렇게 타겟팅을 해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어, 하나 껐어.
자, 두 번째도 물을 딱 떠가지고, 아, 밑으로 이렇게 내려야 돼. 안 그러면 안 꺼지네요. 좋았어. 칙, 칙 소리를 들어줍니다. 칙 소리를 듣지 않으면 불씨가 살아남아 있는 거죠. 칙. 좋았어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야, 진짜 잘 만들었다. 디테일에 감탄. 파란색 용. 저 보라색 링 사이로 뭔가를 통과시키면 이동할 수 있겠죠? 이거는 뭐지? 보라색 링을 아예 움직일 수가 있네? 머리에다 끼우는 거 아니야? 모르겠다. 일단 지나가 볼까? 아, 여기가 퍼즐이구나. 이 보라색 링 자체가 퍼즐이네요. 이 링으로 뭘 어떻게 해야 돼? 뭐에 쓰는 물건인고? 아! 이 링을 가지고 있으면 이 링 쪽으로 불을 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불을 유도해서 이쪽으로 이 선을, 사슬을 끊는 건가 보다. 그렇지! 어, 세 개 다 끊는 건가? 아, 대박. 야, 대박. 퍼즐 아이디어. 센스 good, good. 익스펙터. 뭐지 이게? 이름이 뭐였지? 익스펙터 아르무스인가? 모르겠어요. 가자. Go! 여기는 뭐 똑같은 퍼즐이었지. 윙가르디움! 여기는 다리를 만드는 퍼즐인 것 같아요. 보통 요런 거는 어, 요렇게, 보통 요렇게 만드는데? 아, 저쪽에 있는 것도 끌어올 수가 있네? 그러면은 혹시 땅바닥에 대해 떨구는 건가? 땅바닥에 떨궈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닐까? 일단 땅으로 다 떨어뜨려. 밀어. 밀어버려. 어잉? 다시 올라오네? 다리를 만드는 건지 밑에 블럭을 만드는 건지.
허허. 다리를 만드는 것 같죠? 딱 보니까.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? 어, 이런 식으로. 어, 어, 왜 안 당겨져? 안 당겨져. 계단식으로 만들어서 점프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? 아이고! 보자. 점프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. 여기서 아이고, 점프, 점프, 점프. 으라짜! <laughs> 야, 뭐야. 충분했어! 좋았어. 어, 다 만들 필요 없죠? 블럭을 다 만드는 건 손해입니다. 좋았어! 가는 거야! 문장에 숨겨져 있는 거는 Skip! Dragons! 용들. 사슬을 연결해. 왠지 사슬을 연결하면 이 벽이 뚫릴 것 같은 느낌이다. 어? 저 사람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Who are you? 이름이 뭐예요? 저 사람 누군데 우리 도와주고 가지? 익명의 마법사가 우리를 도와주었어. 이 사람 누구야? 우와, 물약만 주고 투명인간에 대해서는 사라졌어. 당신 누구야? 우와, 뭐야 이게. 오! 오! 야, 꼬리 봐라. 멍멍! 내가 나설 차례구만. 멍멍! 아, 바닥을 뚫었어. 야, 기상천외한 전개. 야, 바닥을 뚫고 갈 줄이야. 어, 뭐지 이거? 어때, 어쨌든 저쪽을 부셨는데? 부셨으면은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건가? 어, 못 가, 못 가. 부셔도 부셔도 못 가네. 여기 아마 루모스로 사라질 거야. 루모스! 루모스! 야, 덩굴. 저리 가라고! 덩굴! 이쪽으로 덩굴이 전개가 안 된다면, 이쪽이 전개가 아니라면, 개는 되지 않을까? 점프! 루모스가 저쪽에 사슬이 연결이, 아, 저 식물이 연결이 돼 있네요. 그러면은 투명인간으로 한번 변신해보자. 어, 왠지 투명인간이면 될 것 같은데? B형 투명인간. 그렇지. 아, 역시 투명인간이면 됐어. 좋아. 망토를 벗고 루모스를 사용해주겠어. 루모스! 그렇지. 나이스. 이 블록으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나? 어, 없어, 없어. 따로 없고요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아, 해리포터는 이쪽으로 지나가고 다른 캐릭터들은 아래로 지나가고. 좋아. 야, 대박이야. 야, 대박이다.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왠지 밑에서 해결해 주는 것 같죠? 멍멍! 내가 해결해 주겠다, 멍멍. 좋아. 된 것 같은데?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야, 저 용이 뭘 하는 것 같은데? 뭐 하는 거 아니야, 쟤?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? 아, 여기서 끊는 거야, 이렇게? 됐다! 이제 갈 수 있게 됐어! 오! 아, 뜨거! 아, 뜨거! 자, 해리포터, 여기서부터는 우리 둘이 해야 된단다. 자, 먼저 가렴. 제가 앞장서나요? <laughs> 아, 뭐야! 데이트가 있었어!
Huh?
자기야, 어서 와! 어때? <laughs> 아, 그쪽 러시아 쪽에 교장 선생님이랑 something이 있었지. 근데 덩치가 진짜 커요. 해그리드보다 키가 더 크지 않았나? 어쨌든 레벨 complete. Continue story.